어딘데? 땅속이야?
바다, 바다.
앞서서.
마이너스. 땅 위로 가는 게 빠른가?
바다에서 배 타고 가는 게 빠를걸요?
응, 나 배 만들었어, 그래서. 마이너스 사칠삼?
아, 미쳐버리겠네. 아, 내 오늘, 오늘 다 모은 다이아몬드 진짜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다니, 정말. 말도 안 돼.
사칠삼, 오오일구.
의욕 상실이다, 진짜. 이렇게 장렬하게 전사하는가. 아, 레벨도 완전, 아, 삼십이인가 삼십삼이었는데. 에
갑당.
아, 성공했어!
찾았어? 찾았다고?
아니, 나 지금
아, 우리도 찾아서 갑시다. 어.
가고 있어. 잠깐만, 여기 근처인 것 같은데. 사, 칠, 삼, 일, 구,
아, 숨쉬기, 숨쉬기 포션 있었으면 좋겠다. 어, 일구오.
오, 일, 구.
아홉시다, 우리도.
이제 오, 오로 가면 되, 되는 거지, 나?
음.
오, 내려간다. 어, 오로 올라왔는데?
마이너스 사칠삼, 오오 일구오.
응.
맞아?
근데 오에, 오까지 내, 뭔, 그, 아, 뭐라 그래야 되지? 그니까, 어, 어, 오까지 가면 그냥 계속 오, 오에서 멈추지 않아.
어. 뭐지?
어? 나 뭐 주웠네?
내 아이템 먹은 거 아니야? 다이아몬드 먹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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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먹어, 더! 풀세트야, 풀세트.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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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올라가! 죽었어!
드라우니.
진짜 미치겠다. <laughs>
<laughs>
야! <laughs> 아, 너무 아깝다.
모두의 무덤이 될 것이야.
<laughs> 잠깐만, 내가 거기 배로 그 뭐지? 박아놓긴 했거든?
어.
그 배가 <laughs> 거기에 있긴 해.
어.
아, 뭐지? 사칠삼, 가만 있어. 아, 대박.
완전 디보션이야.
야, 너무, 야, 진짜 조금만, 야, 진짜 조금만.
저기 있다. 야, 니 배 찾았어.
좌표 불러보세요.
거기야, 거기가 좌표야. <laughs> 아,
여기 근데 유적 있지 않았어?
몰라, 안 보여, 나. 아무것도 안 보였어.
자, 나 잃을 것도 없다.
좌표 불러보세요.
나, 나, 나 간다.
저도 가보게.
아니, 너무, 아, 근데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 아님, 여기? 아, 아, 내, 내, 내 경험치들 보인다.
야, 뾰로롱 하자마자 바로 올라와야 돼.
근데 뭐, 뭐, 뭘 안 먹었는데? What the fruit? 오케이. 가라앉읍시다, 차라리 우리. No! 아!
아. <laughs> 웃기네.
삽 하나만 가져갈까요? 삽, 삽 하나만 만들어 갈까? 하... 너 어디냐?
나 지금 수영해서 글로 가고 있어.
<laughs>
<laughs> 가진 게 아무것도 없어서. <laughs>
아, 미쳐버리겠어, 진짜. 오케이.
어디지? 잠깐만. 어디지?
다시, 다시, 다시. 안 돼, 내 다이아!
나 배 두 개 보여!
뭐라고?
<laughs> 텅 빈 배가 두 개 보여!
하! 야, 거기 이제 배 쌓이는 거 아니야?
<laughs>
빨리 낮을 때 가야 돼, 낮을 때. 아, 뭐 랜턴도 없고 그 바닷속이라서 아무것도 안 보이고 막.
아, 밑으로 내려가자마자 바로 올라오는 거야.
미쳐버리겠네. 난 내려갈 건데. 그 밑에 구멍이 있거든. 내가 파고 올라온 구멍.
글로 갈 거니?
넌 올라와. 나는 내려가는 방법을 시도해볼게.
야, 여기 봐, 여기 배 두 개 있어, 그냥. <laughs> 무서워, 여기 사람 죽는 곳이야.
<laughs> 덩그러니. <laughs> 조심하시오. 어? 여기가 아닌가? 우리 반대쪽으로 가야 되나? 어디로 가야 되지?
사칠삼. 오케이, 이쪽 맞아요. 이쪽 맞아. 딱 배, 배 두 개 보일 거예요. 아, 안 돼, 네, 다이아. 오늘 완전 물거품이 되고 있어. 저것인가? 좀비가 떠 있는 것 같은데? 서 있는 것 같은데, 물 위에? 아, 엔더맨이다!
나?
아닌가? 아, 야, 너잖아!
나야.
<laughs> 뭐, 뭐야!
무슨 엔더맨이야.
아, 너 엔더맨 같잖아. 너 검해가지고. 여기냐?
응, 너 어디 있는데? 어, 여기. <laughs>
갈래?
아, 개웃겨. 아, 나 지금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지금 내려갔다 왔는데 내려가서 뭘 못 먹고 왔어.
어. 아, 그래?
응. 한 번 더 내려가 볼까? 그래도?
간다.
그래, 나도.
아, 근데 여기 뭐 안 보여! 야, 경험치고 뭐고가 없어. 오, 하나 먹었어. 야, 아이템 다 없어졌어. 아, 죽겠다, 죽겠다.
그러게, 너 죽는 소리 난다, 야.
<laughs>
아, 야, 바지 하나 먹었는데. 바지만, 바지 살리고 있어, 지금 계속. 먹, 먹고 다시 죽으면은 그거 시간 늘어날 거 아니야.
그렇지. <laughs>
아, 미쳐버리겠다, 진짜. 아, 근데 이번에 삽 만들어 가야겠어. 삽, 삽, 삽.
탑을 뭐하러.
Junk, junk, rocks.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잠깐만. 샤, 삽 만들려면 나무 막대기 필요하잖아.
지금 배가 미친 듯이 늘어나고 있는 것 같지 않아, 지금?
아주 잘 보여, 거기.
어떡하지? 아, 아깝다. 한 번만 더 시도해보고 포기하자.
아, 미, 미쳐버리겠네.
전 저 거기 가고 싶은데 지금 길을 잃었어.
나 사실 과님이 저 멀리서 반대 방향으로 사라진 걸 봤다?
꽈님은 어디에요? 꽈님은 어디에요?
저 지금 마이너스 백오십에 백이십삼?
<laughs> 아니, 거기 왜 가셨는데요?
아니, 그 좌표를 향해 가려고 하는데 방향을 못 잡겠어.
아, 밤 됐다. 어, 저기 떠있는 거 뭐지? 아씨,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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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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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뭐죠? 저 위에 떠있는 거 뭐야?
뭐가?
물 위에 뭐가 떠있었어, 방금. 없어.
나 아니야, 나?
아, 너야? 너 벌써 갔어?
응.
그렇구나. 아, 미쳐버리겠다. 안 돼. 내 다이아 바지.
칠십삼, 백구십오.
물속에서 숨 쉬는 법 알아요?
음.
그거, 저거 있어야 되지 않아요?
포션?
어, 포션.
음.
물속에서 숨 쉬는 법 몰라요?
포션? 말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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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물속에서 블락, 바닥에 블락을 쌓고
예.
응.
얼굴 있는 쪽에다가 횃불을 붙여요. 있거든요.
아, 헐.
왜냐면은 횃불이 <laughs> 모르셨어요?
어헐.
몰랐어요.
<laughs>
아, 여기, 아, 여기 완전 그, 이거 보트들의 무덤이야.
저는 길 잃어가지고 거기 못 가고 있어.
뭐지? 왜 길을 잃으셨지? 여기 금방 찾을 수 있어요. 어디 갔어?
어디야?
어? 이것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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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를 보세요! 꽈님!
에?
나 여기 있어.
어!
<laughs>
<laughs> 저 좀 길 가르쳐줘요.
따라오세요.
<laughs>
아, 대박 웃김, 진짜.
아, 길을 잃어가지고 지금 해가 질 때까지 계속
다들 바다 위에, 바다 위에 둥둥 떠 있잖아.
<laughs>
야, 여기 스크린샷 찍어가지고 너 <laughs> 나중에 저걸로 했어.
뭐, 무덤?
썸네일.
이 보트 네 개 스크린샷 찍어갖고
무덤이냐?
저거 나중에 그걸로 써라.
아, 어디야? 나, 나 어디로 가고 있는 거야?
<laughs>
이백칠십이. 오케이. 이쪽입니다.
네.
사칠삼. 아! 뭐, 뭐, 뭐 했냐?
<laughs>
어, 못 올라왔냐?
어?
못 올라왔어?
그냥 거기 주변을 좀 돌아다녀 봤어. 어디 있는지.
아, 그렇구나.
응.
아, 이제 배가 나오면
호박만 있으면,
배를 찾아라.
호박이 있으면 재고랜턴 만들어서 물 밑에서 볼 수 있는데, 걔는 물 밑에서 볼 수 있으니까.
아, 아, 여기 있다. 배들의 무덤이.
<laughs>
<laughs> 야, 이거 진짜 약간 무서워.
어디, 어디, 어디. <laughs>
아무도 없이 그냥 노, 노는 두 개씩이야, 다. <laughs> 이거, 이거 뭐냐고, 이거. 이거 뭐야, 이게.
<laughs>
아, 미쳐버리겠네. 어, 가셨다! 갑니다! 우후.
어우, 근데 이거 되게 빨리 달아요. 숨, 숨, 숨.
아니, 지금 다이아몬드 갑옷 입고 거기 뛰어든 거 아니죠?
<laughs> 아니에요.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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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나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나 살았다. 나 살았다. 여러분!
아,
바지 먹었습니다. 바지 살렸어!
먹었어 또?
나 바지 살렸어. 바지 입었다. 다이아 바지 입었다.
야,
그리고 스테이크 서른다섯 개 살렸어.
뭐야?
아, 미친다, 진짜. 아, 살려. 어, 잠깐만! 아, 아니네. 아, 아이템 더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아, 씁쓸.
썼어도 진짜.
씁쓸합니다. 아, 바닥까지 다시 내려와 버렸어.
<laughs>
이제 그러면 다이아몬드 없는겨?
어.
다이아몬드 다시 캐러 가야겠구만.
원래 캐고 있었어.
응.
원래 캐고 있었다고.
더, 더, 더.
아. 아, 근데,
다이아몬드로 만들고 넣어놨거든요.
아, 근데 다시 어떻게 올라가지? 집에 어떻게 가냐? 나 집에 어떻게 가?
집에 biome 잘 확인해서 와. <laughs>
장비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나무, 나무 막대기 있다, 하나. 어, 이거, 그거 크래프트 테이블. 아, 잠깐만. 오케이. 만, 판자 네 개 있다. 오케이. 크래프트 테이블 소, 소중하게 만들고, 신중하게 우리 만들어야 돼요.
야, 내가, 내가 데리러 갈까? 어디냐?
어? 잠깐만. 곡괭이를 만들어 볼게. 자, 곡괭이만 있으면 괜찮아요. 자, 우리 먹을 것도 많고.
<laughs> 고기.
<laughs> 서른다섯 개.
그래, 먹을 거, 먹을 거 있는 게 어디냐, 진짜.
아주 서바이벌이야, 진짜.
아.
석탄도 없구나. 아, 우리 여기 좀 석탄 뭐 좀 캐야겠다. 아, 네. 자, 오늘 새로운 목표, 새로운 목표, 집으로 안전히 돌아가기.
진짜. 아, 집에, 집의 소중함을 깨닫는다.
시트콤이야?
아, 진짜 오늘 뭐야, 오늘 뭔데. 아, 저 완전 근데 잘했다고 아까 전에 진짜, 아, 레벨 삼십이 진짜 너무 아깝다.
다시 해야지 뭐 어떡하겠네.
어?
이런 일도 일어나고 하는 거지.
나 한 번도 안 죽었어, 나. 한 번도 안 죽었어, 나. 처음 죽은 거야. 아, 완전 몰빵해서 죽었네. 아. 이거는 또 철로만 캐니까. 철이랑 우리 석탄만 캐죠? 아, 진짜 대박이야, 대박. 어쩜 이러냐. 배신이야, 정말.
에휴, 이런 일도 있는 거지.
씁쓸하구만. 자. 어우, 떨어지면 안 돼요. 떨어지면 안 돼요.
다행히 철은 많아가지고 갑옷은 다시 만들 수 있겠다.
휴. 오늘 뭐 한 거지? <laughs>
야, 앞으로 그거 다이아몬드 그거 갑옷 만들면 그거 입고 다니지 마. 이 인첸 하기 전까지 입고 다니지 마.
그러게. 아. 아, 심지어 빼고 다녔던 것 같은데?
왜 빼고 그걸 네 가방 안에 넣어놓고 있는 거야?
아닌가? <laughs>
뭐 이상하잖아.
음, 잠깐만. 아! 횃불이 없어. 어떡하지?
해야지.
어? 나무가 없잖아.
아,
하하. 오케이.
어디야 너?
음, 나 deep ocean. Deep deep ocean.
그 어딘데 어디 어디?
좌표가 어디냐면 이쪽이다.
표 말해봐.
휴. 마이너스 사백구십팔. 아까 거기, 아까 거기, 그냥 아까 거기. 사백칠십삼, 오십오, 일구오.
아, 그래?
그거 바로 밑이야.
사백 사백구십팔이야?
아, 사백구십. 나 그쪽으로 계속 가고 있거든.
그 깊이는
십칠.
십칠?
어.
일단 깊이부터 맞추자.
응, 오케이. 하나씩 맞춰.
잠깐만.
아, 여기 그냥, 아, 좀 파서 위로, 위로 올라가면 배가 있는데. <laughs> 배가 엄청 많은데. 아, 이거 어떻게, 살살 파서 어떻게 올라가 볼까?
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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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위험해? 위험해?
사백구십팔, 백구십오, 사백구십팔. 네, 가볼게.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일단, 나 높이는 맞거든?
응. 어, 내가 너, 나 너 보여. 너 보이는 것 같아. 어, 아, 저 관리님인가?
<laughs>
뭐예요? 갑자기 왔어.
갈링님 뭐야? 갈링님. 아니, 뭐야.
아, 그걸 회수해보려고 했는데.
관님!
자, 나 여기 숨어 있을래. No way. 더 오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백구십오야? 마지막 거?
어. 야, 나 배로 올라간다. 아, 올라갈 수 있을까? 올라갈 수 있을까? 올라갈 수 있을까? 올라갈 수 있을까? 아, 못 올라갈 것 같아. 빨리 좀, 할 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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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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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자!
야! <laughs>
자, 다시, 야, 예, 저기 배 밑에, 배 밑에 있어요.
어. 아, 잠깐만요. <laughs> 바나나님, 저 거기로 인도 좀 해주세요.
에?
배 타고.
예.
제가 좋은 방법이 생각났는데, 좋은 방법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배 하나만 만들어 가면 되나요?
제가 지금 자갈, 네? 네, 저 좀 배를 만들어서 저 좀 거기까지 데려가 주세요.
오케이. 네네네네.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번에 할 수 있어. 아, 내가, 아, 체력이 꽉 차 있기만 했어도, 아, 고기 하나만 먹을걸. 아, 왜 그랬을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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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뒤늦은 후회. <laughs>
아, 아니다.
응?
아니야, 제가 생각한 게, 거기에 자갈을,
네.
자갈을 밑으로 내려서 쌓이니까, 위에서 밑으로 이어지는 길을 만들고 싶었는데, 자갈이 혼자서 떨어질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
네. 음, 떨어질 것 같은데.
떨어져요.
옆에 벽면이 없어도 자갈을 놓을 수가 있나?
아, 그, 그, 돼?
네. 어, 음, 그, 저기 뭐야. 그 뭐지? 보트에다가 한다고 생각을 하면 안 되나?
일단 출발. 일단 출발.
<laughs>
야, 좀만 기다려. 거기 가가지고 기다리라고, <laughs> 내가. 오십오에 있다고, 마이너스 이백오십오에. 지금 일씩 <laughs> 늘어나고 있어. 숫자가.
배, 저기 무슨 배,
사백구십팔이 될 때까지 기다리면 돼.
저기 무슨 배섬 되겠다, 야. 배섬.
야, 배들의 무덤이야, 거기.
배 방파제, 배 방파제.
우리의 무덤이자 배들의 무덤이야. 너무나도 두려운 곳이야, 거기.
혼령들이 머무는 곳. 미쳐불어. 오징어도 완전 많다, 여기. 와, 진짜.
오징어들이 우리를 보면서 얼마나 웃고 있겠냐.
다 웃으러 온 것 같아.
<laughs> 호호 깔깔.
<laughs> 아, 미쳐버리겠다. 아, 근데 먹고 이거 올라오기가 힘든데?
<laughs>
아, 어느 쪽이었지? 이쪽인가? 오케이. 어, 바닥 너무 어두워서 안 보여요.
아, 역시 자갈이 안 되네. 아, 육지만 있었어도 가까이에.
이쪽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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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이다. 오케이. 안 돼! 안 돼! No! 안 돼! 안 돼! 안 돼!
뭐야, 도대체.